제가 딱 걸린 부분이 뭘 하든 중단하고 바로 오는 거야.
네.
<laughs> 밥 먹자 하면 네, 짠!
뭐라고?
아니, 저 정말로 이해 안 되는 말이에요. 사람이에요. 우리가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쵸.
갑자기 멈춰가 스탑 버튼이 있어서 딱 멈추고 로봇은 가능할 거예요.
음.
사람은 그게 안 돼요. 그러면은 한 5분 전, 10분 전에 예고를 하세요. 10분 뒤가 식사 시간이야. 엄마가 알람 맞출게. 음악 소리 나오면은 바로 와, 마음 준비하고 있으니까 마음 준비를 시키는 시간을 좀 주시면 좋겠어요.
음.
우리 이제 밥 먹는 시간 됐어.
음.
저기 김바늘이 12에 가면은 밥 먹으러 오는 거야. 엄마가 부를게. 그때 바로 와. 이걸 한두 번만 미리 말해주면 아이도 마음 준비를 하고요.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은 김바늘이 12에 가기 전에도 먼저 오기도 합니다.
음.
특히 청소년 사춘기 아이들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로비에 이제 제가 앞에 상담이 늦게 끝나면 이제 좀 사과도 하고 그 다음 로비에 가서 걔를 부르면요. 애가 게임하고 있거든요. 유튜브를 보거나. 그럼 이제 들어가자 하면 들어올 수 있을까요?
형제자매 질문 중에서 조금 다른 사례가 있었는데요. 장애 아이와 비장애 아이를 동시에 키우는 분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이를 동시에 키우다 보니까 제대로 된 기준이 없어서 늘 불안하고 흔들리고 있으시다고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훈육의 기준이 궁금하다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장애아와 비장애 아이를 키울 때는 사실은 부모님의 마음은 장애아가 내 마음에 굉장히 크게 차지하죠. 왜 돌봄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고 또 마음도 너무 아프시고 하다 보니까 부모님도 모르게 비장애 아이에게 굉장한 부담과 혹은 책임을 요구하게 돼.
음. 음.
이 아이도 여전히 장애 아이보다 형이거나 동생이거나 상관없이 아이이잖아요. 그럼 이 나이에 맞는 돌봄과 위로와 힘과 여러 가지를 받아야 되는데 자기 거가 다 장애 형제에게로 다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뭘 이 아이한테 특별히 잘못하지 않아도 이미 많은 부분이 상실되고 빼앗기는 느낌에 있다라는 걸 먼저 아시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장애아와 비장애 남매 형제 자매를 키울 때는요, 장애아에 대한 돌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공부하실 거예요.
그쵸.
근데 비장애 형제 자매에 대한 거는 정말 많이 놓치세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초보 상담사 시절에 이 케이스를 처음 보고 와, 이거는 어디에서도 말을 안 해주는 건데 그 느낌이었어요.
음. 네.
어떤 책에서도 장애아를 어떻게 돌보고 도와줘야 된다는 얘기만 하지 그 형제 자매가 어떤 괴로움과 어려움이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안 해줘서 그 친구로부터 정말 많이 배웠는데, 장애아를 돌보는 역할을 이 아이한테 부담을 지어주지 말자.
음. 음.
그리고 이 아이만의 특별한 애정과 사랑을 쏟는 시간을 꼭 하루 중에 10분, 20분 정도는 꼭 갖자. 그리고 사과하고 양해를 구하자. 그래서 장애 아이를 돌보는데 엄마 아빠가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과 에너지를 쓰고는 있지만 내 마음속에는 너에 대한 사랑도 무척 크다를 전달해 주셔야지 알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나중에 사춘기가 되면서 이 분노 폭발, 반항심, 그리고 실제로 그 억울함 때문에 삐뚤어지기도 꽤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비장애 형제 자매 아이들에게 좀 더 특별한 사랑을 꼭 표현해 주기를 바란다. 또 한 가지 정말 당부하고 싶은 건 나중에 엄마 아빠 없으면 너가 이 아이를 책임져야 돼, 이런 말 절대 하지 마세요. 은연중에 우리 사이에는 그게 있거든요. 정말로 그게 있는데 걱정하지 마. 엄마 아빠가 이 장애 형제를 충분히 돌볼 거야. 너는 너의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 네가 하고 싶은 거 실컷 해도 돼. 아니야, 장애 형제 때문에 네가 그걸 못할 이유는 없어. 미안해할 필요도 없어. 너는 너의 권리를 충분히 누릴 수 있어. 이 얘기를 꼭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많은 표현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라고 짐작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laughs> 표현하고 자리를 마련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르죠. <laughs> 네. 네.
또 상황별 훈육 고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올해 8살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이가 요즘 들어서 핑계를 대거나 남 탓을 하는 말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아침 식사 시간에 정말 늦장을 부리면서 먹길래 한참 기다려주다가 등원 시간이 다 되어서 그만 먹고 양치질 하러 가 라고 했더니 엄마가 늦게 깨워서 밥도 다 못 먹고 가잖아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늦게 일어난 게 아니라 늦장 부리면서 밥을 먹어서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엄마 탓, 아빠 탓을 하는 아이를 보면 참으려고 하다가도 화가 납니다. 남 탓하는 아이의 태도를 어떻게 고쳐줘야 될까요? 아이 귀에 잔소리로 들리지 않도록 하면서 아이의 태도를 바꿀 수 있도록 말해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분명히 자기 잘못인데 남 탓하는 경향성을 가진 아이들이 있는데요. 이런 특성을 가진 아이들이 살짝 기질적으로 되게 승부욕 있고 성취욕구 높은 아이일 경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자기가 깨울 때 제때 일어나서 준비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텐데, 혹은 늦게 일어났어도 밥만 제대로 먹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엄마 때문에로 가잖아요. 이 모든 상황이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비합리적이고 남 핑계만 대는 좋지 않은 행동으로 보이시겠지만 이 아이하고 대화를 하시려면은요, 아이 말에 초점을 두셔야 돼요. 엄마 때문에 늦게 일어나서 내가 학교에 늦게 됐잖아 잖아요. 그러면은 엄마가 늦게 깨워서라는 말을 먼저 시작을 하셔야죠. 아, 엄마가 늦게 깨웠다고 생각하는구나. 그래야지 그 다음 대화가 이어져요. 그러니까 이 행동에 대해서 아이를 잘못을 깨닫게 한다, 이거는 좀 나중이고요. 대화가 이어져야지 그 깨달음까지 가는 대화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너가 지금 한 말 중에서 엄마가 늦게 깨워서 학교까지 늦게 되었다고 말하는 거지? 근데 엄마가 몇 시에 깨웠는데, 우리 깨우기로 한 시간에 깨웠는데, 알람 울려서부터 엄마가 계속 깨웠는데 너 일어나는 데까지 20분 걸렸어. 그거 알아? 그치? 그러면은 내일은 엄마가 제 시간에 깨울 건데 내일은 제 시간에 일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해보자. 너 때문에 그랬잖아 라고 해서 아이랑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보통 이런 상황이면요, 이 아이의 길을 꺾어서 반성하게 만들어야지 정말 전투 모드로 변하시거든요. 이겨서 뭐 하게요. 오히려 아이 성질만 더 나쁘게 만들지. 그래서 아, 엄마가 늦게 깨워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하는구나. 근데 사실은 엄마는 제 시간에 깨웠고 너가 못 일어나서 20분이나 걸렸어. 그리고 네가 몸이 좀 피곤해서 그랬는지 먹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어. 그럼 우리 내일은 오늘 걸로 반성하게 한다가 우리가 결국 내일을 위해서잖아요. 내일은 좀 제 시간에 일어나고 밥도 잘 먹게 하려면 그러면은 바로 내일에 대한 예방 훈육 대화로 넘어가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아, 늦게 깨웠어? 아니, 엄마 제 시간에 깨울 거야. 너 그럼 내일은 몇 분 만에 일어날 수 있겠어? 그러면 아이도 엄마가 화를 안 내고 조곤조곤 짚었는데 사실이거든요. 아이도 깨달을 시간이 있는 거죠. 사실은 내가 투정을 부렸지만 엄마 말이 다 맞아 라고 느끼게 하려면은 그걸로 막 감정 싸움 하지 마시고 아이 이기려 하지 마시고 아, 넌 그렇게 생각했구나. 우리 이거 내일은 이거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이렇게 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내일로 넘어가 버리면 내일은 실제로 조금 달라져요. 정말입니다.
이런 상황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예방훈육의 목적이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끄럽거나 당황스럽거나 머쓱할 때 과한 액션을 해요. 괜히 엄마한테 와서 때리기 등의 행동을 합니다. 그 자리에서 훈육을 하게 되면 애가 더 과해져서 최대한으로 절제된 얘기만 하는데 그다지 나아지지도 않네요. 어른들도 말로 표현하기 힘든 것들이 있고 아이가 어리니까 아직 머릿속 마음속 생각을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니 이해하자 싶다가도 유치원 가서 이런 과한 액션들이 문제가 될까 걱정이 됩니다. 갑자기 동생이 둘이나 생겨서 더 스트레스 받는 것인지 엄마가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를 해줘야 할까요?
갑자기 동생이 둘, 쌍둥이 동생이 생겼나 봐요. 큰아이 입장에서는 얼마나 속상할까요?
그러게요. 네.
엄마를 다 뺏겨버린 느낌이니까. 이 과한 액션, 자기 감정이 조금 뭔가 요동을 쳤을 때 당황하거나 좀 머쓱할 때 갑자기 과한 액션, 근데 그 과한 행동이 뭐 누구를 때리거나 밀치거나 이렇다면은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수정시켜 나가야 될 행동 맞아요. 근데 우선은 보면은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봤더니 일단 감정 조절이 안 돼요. 당황하거나 머쓱할 때 내 감정이 뭔가 움직임이 있었을 때 행동 조절도 안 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막 이렇게 뭔가 당황했다고 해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고 나면 안 치잖아요. 감정 조절 플러스 행동 조절도 좀 행동에 충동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거 우선 전제를 좀 하시는 게 좋고요. 아이들도 행동 패턴이 나타나요. 얘는 지금 이런 행동이 처음 한 번 나타난 게 아니라 여러 번 나타났을 거잖아요. 지금 행동에 대해서 바로 즉각적으로 하는 훈육을 제가 상황대처 훈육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서 애를 진정시킬 건가인데 사실 이거는 조금 훈육의 고수가 돼야지 가능하세요. <laughs> 쉽지 않아요. 1단계는 감정을 진정시켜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아이가 진정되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가르침을 줄 수 있는데 그냥 평상시에는 감정이 진정되어 있으니까 그냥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란다. 너 처음 봤지? 한번 따라해보자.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이가 이렇게 감정이 요동치면 감정 진정시키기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 아이 감정 진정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상황 대처 훈육은 예방 훈육을 몇 번 해서 훈육의 성공을 좀 경험하고 나면 쉬워지시거든요.
네.
지금 당장은 타인에게 피해가 될 때는요, 딱 안아서 옮기세요. 그 자리를 스탑을 시키는 게 중요한데 아이들이 그 앞에서 막 우리가 말로 막 이래야 돼 저래야 돼 하면 안 들려요. 엄마가 뭐 말했는지 기억도 못하고 안 들려요. 그냥 내 감정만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럴 때는 잠깐만 이리 와 하고 조용한 곳, 아이가 진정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진정시키기를 먼저 하세요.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예방훈육을 하셔야죠. 평상시에 너 좀 당황했을 때 갑자기 일어나서 벌떡해서 일어나서 엄마를 때려갖고 엄마가 되게 놀랬어. 다음에는 혹시 좀 당황스럽거나 마음이 이상하다 싶으면 엄마 안아주세요 하고 엄마한테 와. 엄마가 안아줄게. 이 안아주기가 몸도 마음도 둘 다 다 진정되는 방식이에요. 안아주는 거 좋아하잖아요. 엄마가 안아주는 거 애들은 다.
네.
그쵸? 근데 그 행동이 나를 진정시키고 내 마음도 진정되고 또 엄마한테 안기는 감정 조절과 행동 조절을 다 할 수 있는 대안을 꼭 주셔야 돼요. 행동 조절이 필요한 아이는. 이럴 때 엄마한테 와서 엄마가 안아줄게. 이 방식을 한번 좀 하시면은 아이가 뭐 때리거나 과한 액션, 비사회적인 혹은 반사회적인 행동은 분명히 조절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린이집 가서도 너가 막 속상하고 하면은 선생님한테 선생님 하고 선생님 이렇게 한번 안아주세요. 마음이 속상해요 하고 말해봐. 그리고 선생님한테도 상담할 때 아이가 문제행동 할 때 집에서 안아주니까 좀 진정이 돼요. 선생님 번거로우시겠지만 빨리 진정시키려면 그 방법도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안하시는 건 우리 선생님들도 훨씬 더 감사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이가 때리는 거 대신에 할 수 있는 다른 행동을 알려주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네.
다음 질문입니다. 훈육 타이밍에 대한 고민인데요. 아이를 키우면서 습관 잡아주기와 존중 사이에서 늘 혼란스러워요. 예를 들면 책에 푹 빠져 있는데 저녁 시간이 됐어요. 아이가 책이 너무 재밌어서 식탁으로 책을 가져옵니다. 그걸 내버려두니 밥을 먹는 게 굼뜬 상황인데요. 밥 먹어 밥 먹어 하다가 밥이 식으면 저는 당연히 화가 나고요. 그러다 문득 게임하는 것도 아닌데 책 읽는다고 화를 내는 상황이 좀 미안해집니다. 책에 빠져있는 걸 존중하면서 기다려줘야 하는지, 엄마가 밥 먹자 하면 뭘 하든 중단하고 바로 오는 거야 하고 엄하게 생활규칙을 지켜야 하는 건지 늘 흔들립니다. 엄하게 얘기했다가도 책 읽는 모습을 보면은 아이가 예뻐서 또 봐주고 반복이네요.
사실은 이제 우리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아이가 책 읽는 모습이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이거는 아이 행동이 왜 이렇게 이제 되느냐를 따져보면은 부모님이 허용한 행동 안에서 습관이 형성이 돼버린 거예요. 네, 밥 먹을 때 책을 봐도 된다가 이미 허용이 됐고요. 근데 책 보다 보면 재미있으면 우리가 먹는 게 흐지부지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아이의 문제 행동으로 보시기보다 부모님이 육아의 원칙을 제대로 아직 못 세웠다부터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가족이 식사할 때 책 읽는 건 안 되죠. 밥 먹고 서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니까. 근데 왜 부모님이 아이를 혼자 먹일 때가 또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는 그렇게까지 엄격하기보다 아이가 좋아하는 책 아이가 먹어? 그러면서 엄마가 읽어준다거나 아니면 자기가 보면서 읽어도 저는 괜찮다고 조금 허용하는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제 육아 원칙이니까 각각의 집마다 육아 원칙을 세우셔야 돼요. 식사 때는 책 읽으면 안 돼라는 원칙을 세우는 것도 사실은 큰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선 내가 육아의 원칙을 어떻게 세운다라는 걸 먼저 점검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말씀 듣다 보면 원칙 세운 걸 이제 아이한테 설명을 해야죠.
엄마가 지금까지는 허용을 해가지고 너가 좀 헷갈렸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식사가 더 중요한 시간인데 독서보다 더 중요한 걸 잘하는 게 중요한데 넌 책 읽느라고 식사가 지금 제대로 안 되니까 우리 원칙을 다시 세우자 하고 지나간 과거의 육아의 실수를 아이한테 고백하시고 앞으로는 다르게 할 거야를 제대로 알려주는 시간이 필요하세요. 그러면 이제 뭐 투정투정 부리겠죠. 근데 봐봐, 너 지금 책 보느라고 밥을 못 먹게 되잖아. 식사는 보통 20분에서 30분 정도에 끝내야 돼. 그래야지 엄마도 그 뒷일을 할 수 있잖아. 너가 지금 1시간째 이러고 있는 거 이건 말이 안 돼. 그래서 이 원칙은 앞으로 우리가 새롭게 지켜야 될 원칙이야 라고 그냥 아주 단순하게요, 담담하게 말씀해 주세요. 찡찡거릴 때 그래, 지난번에 그랬으니까 그런 마음 들 수 있어. 하지만 이 원칙은 너가 앞으로 꼭 지켜야 될 거야. 그래서 꼭 가르쳐야 되는 건요, 정말로 아이가 받아들일 때까지 우리가 반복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단순한 예를 들자면 아이들이 배꼽 인사 너무 잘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걸 어떻게 하게 되었을까요? 당연하게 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가장 기본적인 행동 습관은 이유도 불문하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당연히 하는 거야가 받아들여져야 돼요. 근데 그 과정에서는 우리가 아이한테 배꼽 인사를 몇 번을 가르쳤을까요? 하루에도 5번, 10번을 가르쳐서 1년, 2년, 3년쯤 지나면은 아이는 그걸 이제 당연하게 생각해요. 인사해야지 하면 그냥 아주 자동이잖아요. 그 정도 반복되게끔 가르쳤기 때문에 행동이 습관이 된다. 그러니 밥 먹을 때 책 읽는 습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선언을 하시고요. 이 행동이 이제 습관이 될 때까지는 중간 과정에서 계속 말씀을 해주시면서 밥 먹을 때 책 안 읽기 약속했지? 응, 기다릴게. 책 놓고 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까 여기 말씀 중에 제가 딱 걸린 부분이 뭘 하든 중단하고 바로 오는 거야.
네.
<laughs> 밥 먹자 하면 네, 짠!
뭐라?
아니, 저 정말로 이해 안 되는 말이에요. 사람이에요. 우리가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쵸.
갑자기 멈춰가 스탑 버튼이 있어서 딱 멈추고 로봇은 가능할 거예요. 사람은 그게 안 돼요. 그러면은 한 5분 전, 10분 전에 예고를 하세요. 10분 뒤가 식사 시간이야. 엄마가 알람 맞출게. 음악 소리 나오면은 바로 와. 마음 준비하고 있으니까 마음 준비를 시키는 시간을 좀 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밥 먹는 시간 됐어. 저기 김바늘이 12에 가면은 밥 먹으러 오는 거야. 엄마가 부를게. 그때 바로 와. 이걸 한두 번만 미리 말해주면 아이도 마음 준비를 하고요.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은 김바늘이 12에 가기 전에도 먼저 오기도 합니다. 특히 청소년 사춘기 아이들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로비에 이제 제가 앞에 상담이 늦게 끝나면 이제 좀 사과도 하고 그 다음 로비에 가서 걔를 부르면요. 애가 게임하고 있거든요. 유튜브를 보거나. 그럼 이제 들어가자 하면 들어올 수 있을까요? 못 들어오잖아요.
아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럼 엄마는 옆에서 야, 빨리 들어가야지 멈추고 들어가 이러세요. 정말 똑같이. 그럼 제가 어머니 잠깐만요. 너 그거 맞아. 기다리는 동안 그거 했는데 그거 하는 동안 몇 분 더 필요해? 물어봐요. 내가 갑자기 의아함을, 이게 무슨 질문이지? 나 이런 질문을 처음 들어. 이 표정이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또 있기 때문에 일단 갖고 들어와서 나랑 얘기하자. 갖고 들어오게 해요. 그리고 물어봐요. 너 지금 그거 게임 같은데 게임 중간에 못 끝내는 거 나도 알아. 몇 분 필요해? 5분이요. 그래 5분 기다릴게. 5분 기다리는 동안 나는 너랑 무슨 얘기할지 좀 정리하고 있을게 하면요. 애가 1분 만에 끝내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그죠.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단순하고 어쩌면 사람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핵심 대화들이거든요. 이런 것만 좀 아시면은 네, 우리 아이 훈육이 훨씬 더 쉽고 훨씬 더 집에서 즐거운 시간들이 많아지실 겁니다.
음.
기본적으로 부드럽고 친절하고 다정하게 말하는 사람한테는 화가 안 나요. 오히려 미안한가? 내가 뭔가 조금 더 해드려야지라는 마음이 자동, 이렇게 마음의 원리를 좀 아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막 세게 무섭게 해서 겁을 줘서 고치게 한다, 이런 잘못된 양육 신념을 좀 문화적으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좀만 바꾸시면 굉장히 수월해요. 물 흐르듯이. 단단한 경계는 부모님이 양육 신념처럼 만들어 두셔야 돼요. 저는 이 아이가 5분이라고 본인이 말했기 때문에 제 마음의 경계는 5분으로 세웠어요. 5분 하고 나서 아이가 아, 쌤 이거 안 끝났는데 3분만 더요, 5분만 더요 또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안 돼. 다음에는 처음부터 넉넉히 말해. 근데 지금은 너가 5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5분에 멈춰야 돼. 그러니까 아이의 말에 초점을 두면요, 그 다음 대화가 되게 수월해져요. 이런 대화하면 아이가 다음에 10분, 20분 말하면 어떡해요 그러시잖아요. 마음의 원리가 그렇지 않아요. 내 마음을 좀 알아주고 화낸 게 아니고 나를 좀 이해해주면서 뭔가를 했으면은 다음번에는 아예 안 하고 들어와. <laughs> 정말이에요.
어.
저 안 해도 돼요 선생님 얘기해요.
음.
그래서 성공 경험이 되게 중요해요. 이거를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내 아이에게서 확인을 못하면 여전히 불신이거든요.
음.
우리 최소한의 훈육책에 이런 원리들, 뭐 사례들 너무 많이 있잖아요. 한번 그대로 레시피처럼 따라 해보세요. 거의 80, 90% 이상 그 비슷한 결과가 나와요. 다른 경우는 레시피하고 다르게 했기 때문이에요.
음.
정말이에요. 이 심리학적인 건 제가 공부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와, 이게 수학 공식처럼 A 더하기 B는 C다 뭐 이런 공식들 있잖아요. 1 더하기 1은 2다.
네.
맞아요. 그렇게 작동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